안녕하세요, 라비센이에요. 오늘 소개해드릴 다이어트 식단은 소고기 알배추찜이에요. 지방이 적은 설도와 채소들로 채운 저칼로리 식단인데요. 좀 더 포만감 있게 먹고 싶은 분들을 위해 죽 레시피까지 준비했어요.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재료부터 준비해볼까요? 알배추 잎 2장을 포개 5cm 정도의 간격으로 잘라줍니다. 대파도 배춧잎과 비슷한 사이즈로 잘라주세요. 버섯은 가로, 세로로 잘라주시면 다양한 식감을 느끼실 수 있어요. 고추는 잘게 다져주세요. 취향에 따라 더 준비하셔도 됩니다. 먼저 소스 만드는 방법 보여드릴게요. 다져둔 청양고추에 간장 1큰술, 식초 반 큰술, 와사비 반 티스푼과 알룰로스 1티스푼을 넣어주세요. 취향에 따라 더 넣으셔도 돼요. 그리고 연두 1티스푼과 후추 조금, 다진 마늘 1티스푼, 마지막으로 물 1큰술 넣어주시면 소스 완성이에요. 배추찜은 뚜껑이 있는 냄비에서 조리해 주시는 게 좋아요. 냄비에 배춧잎을 담고 그 위에 숙주나물, 깻잎을 올려주세요. 소고기는 지방이 적은 설도를 준비했는데요. 샤브샤브용 불고기를 사용하셔도 돼요. 버섯과 대파는 가장자리에 넣어주세요. 그리고 잡내를 없애주는 소주 1큰술, 소금 한 꼬집, 후추 조금 넣어주세요. 뚜껑을 닫고 중불에 10분 정도 익혀주세요. 너무 오래 익히면 질겨질 수 있으니 중간에 뚜껑을 열어보시고 붉은기가 없어지면 바로 드시는 게 좋아요. 고기와 채소를 소스와 곁들여 드시면 진짜 맛있어요. 이번에는 죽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다 드시고 남은 육수에 현미밥 3큰술과 계란 1개를 넣고 골고루 섞어줍니다. 그 다음 불을 키우고 센 불에 저으면서 익혀주세요. 계란이 다 익으면 불을 끄고 김가루와 참기름 반 큰술을 넣어주세요.
참깨까지 뿌려주시면 고소한 죽 완성이에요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맛있는 다이어트 식단과 함께 만나요.